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전재환입니다. 세단의 명차 제네시스 G 삼삼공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AWD 사륜까지 들어가 있고 차량의 등급은 모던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오 년식에 키로수는 세계 일주한 십팔만 킬로, 사고는 완전 무사고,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대형 세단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고 통풍 열선, 운전석과 보조석까지 다 들어가 있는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천칠백사십만 원에 추석 이벤트! <laughs> 예, 저희가 천칠백사십만 원에 이 차량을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차량에 탑승하게 되면 정말 옵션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진짜 뭐 크루즈 컨트롤서부터 뭐 통풍 열선, 그 다음에 뭐 후방 카메라, 전자식 계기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이 완전 무사고 차량 천칠백사십만 원 판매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대디 전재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수다맨이네.